찾았어? 니네 오과야. 혹시 다른 시험범위 나오면 알려줘. 많은 애들은 생각한다. 여기서 many는 주어로 쓰인 거겠지? 복수 주어일 거야. 뭐라고 생각하느냐? 용규, 요 that은 관이냐 접이냐? 자, 잘한다. 창의성은 선물이라고. 자, given에다가 뿅뿅뿅. 야, given은 니네 배우자 맨날 사형식 동사 이렇게 배우지 않냐? 야, 목적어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 나올 수 있는 놈이야. 그런 놈이 지금 목적 안 나왔지? 무조건 given은 피피겠다. 자, 주는이냐, giving이냐, gi, given이냐 했는데 주어진 선물이겠지, 당연히. 목적 안 나왔으니까. 자, 이것도 너무 좋아. 이게 시험을 응용을 해가지고 few가 맞을까, a few가 나올 수 있을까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창의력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거의 안 갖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a few도 틀려. a little이나 little은 당연히 틀리고 a few도 안 돼. 지금 느낌이 부정적이어야 되거든. 그래서 few. 창의성이 근데 진짜 거의 갖지 못하는 건가? 이렇게 물어본 거야. Is this really true? 야, 이거 진짜 사실이냐? Can ordinary people. 자, ordinary 동그라미. 유정, 우리 ordinary는 반대말 앞에다 뭐 붙이지? 저 바보 같은 놈. 슈! 앞에 뭐 붙이지? 야, 이거 방탄 노래 들어보면 이것도 나오던데. Ordinary 하던데. 이- 막, 맞고 싶어? 지금 비, 아까부터 뉴진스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laughs> 좋아. 아, 성공. 좋아. 그렇다면 찬영. 슈 동생 찬영. Ordinary의 반대말 앞에 뭐 붙이지? 노래 있어. 조준 발사하는 노래 있어. 걔네. 방탄에. 그때 그 가사가 나와. Extraordinary. 유정 잘 기억해, 임마. Inordinary가 뭐냐, 임마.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ordinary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반대말이 있으니까 조금 애매하긴 하지. 자, 그래가지고 우리 ordinary가 있는데 이 ordinary의 동의어는 normal쯤 되긴 하겠지만 그 반대말은 extraordinary인데 앞에 엑스트라를 붙이면 돼. 근데 문제가 이 normal의 반대말 abnormal은 좀 쓰기가 그래. 우리 abnormal은 비정상적인 이런 말이니까 얘가 상태 안 좋을 때 쓰는 말이거든. 상태 안 좋은 애들이야. 근데 extraordinary는 특별한 이런 느낌이거든. Special 느낌이거든. 그래서 어쨌든 간에 ordinary나 아니면 normal쯤이 쓸 수 있는 거다.
야, 일반인들이 너와 같은 그리고 나와 같은 창의적일 수 있을까? 야, 그렇다면 우리 creative 하면은 동의어 있잖아. 찬영 뭐였지? 우리 웃을 줄 모르는 남자. 찬영 좋아. 뭐 있지? Inventive가 아주 딱 좋은 말이지. 창의적. 또 독창적인도 창의적인 거 아니냐? 오리지널 좀 되겠지. 이런 단어 나오면은 이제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novel이란 단어가 나올 거야. 어딘가에. N O V E L, 참신한 이런 단어가 이제 어딘가에 글이 길면 나오게 돼 있어. 안 나오면 어떡하지? 긴장되는데. 보자. 여기까지 문제 없지? 쉬 문제 없지? 자, 계속 가보자. The following are example. 아, 이거 잘 봐봐. 이 are에다가 별표 한번 때려볼까? 다음 것들을 우리가 following이 품사가 뭐일 것 같냐? 원래 follow가 따르다고 거기다가 ing 붙여주니까 현재 분사야. 야, 현재 분사의 품사 뭐냐? 형용사. 야, the poor. 가난한 사람들이어서 복수잖아. 그건 the following도 마찬가지야. 다음 것들은. 물론 이거를 복수 보통 명사로 보기도 하고 추상명사로 보면 단수 취급할 수도 있지만 우리 그런 거 언제 외울래? 안 외워! 씨. The 플러스 형용사, 복수명사 이렇게 외우면 된단 말이야. 그냥 are에다 별표나 때려놔. 그리고 뒤에 some examples니까 어차피 복수 얘기였던 거야. 그래서 the following are 이렇게 받았다는 것도 기억해놓고 다음은 몇 가지 예이다. 우리에게 말해주는. 자, 뭐라고 말해주지? 창의력은 is not a matter of. 자, 문제가 아니야. 재능. 아니, gift도 재능인데? 그러니까 탤런트, 즉 gift 뭐 이런 느낌이야. 그리고 뭐의 문제다? 야, 이거 너무 좋다. 우리 요 글을 나타내는 핵심어가 요거야, 요거, 요거. 관점, prospect, 아, perspective 꼭 기억해놓고. 자, 이 단어가 여기서의 핵심. 창의력은 절대로 우리가 접근할 수 없는 그런 게 아니고 관점이 다르면 우리는 창의력이 다를 수 있다, 이런 거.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선생들이 매우 좋아하는 nourished. 너무 좋지 않니? 용기 안 좋아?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 표정이 안 나오지? 나 여자로 생각하는 거야? 왜 어색해? Nourished. 그 머릿속을 잘 기억해놔. 용규 by가 보이잖아, 뒤에.
By가 보이면은 그 앞에 있는 놈은 by가 의해라는 의미라 무조건 피피야. 형용사, 형용사. 동사일 리가 없어. By가 의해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nourished 꼭 기억해 놓고 문제는 뭐냐면 우리 nourished의 동의어를 꼭 기억하자. 뭐가 있지? 길러진. 이거 너무 좋지 않냐? Fostered. 또 하나, 우리 기르다의 일 등은 얘야. Nurtured. 이 nurture라는 표현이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야. 특히 뭐 이게 천성이냐 타고난 거냐 아니면 길러진 할 때 nature냐 nurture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나오거든. 그래가지고 nourished 비슷한 거야. 길러진. 영양분이 공급된 이런 말부터 나온 거고. 피피야, PP. 열정과 노력으로. 결국엔 슈 창의력은 뭐의 문제다?
열정.
오야, 본문 하나 끝났다.